자, 그러면 오늘 조금 봐야 될 건 뭐냐? 우리 비트코인이 유가에 어떻게 좌지우지 되는지를 봐야 됩니다. 우리 여러분들 유가에 가장 민감한 이슈가 뭐겠어요? 전쟁입니다. 전쟁. 과거의 주요 전쟁 직후에, 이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 비트코인은 저점을 찍고 큰 폭으로 상승을 해요. 보통 전쟁이 일어나면요, 이 유가가 폭등을 합니다. 폭등을 하고 그러고 전쟁이 끝나면 폭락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때 삼백 퍼센트가 이, 이 전쟁이 끝나고 나서 삼백 퍼센트가 올라요, 비트코인이. 그리고 이천이십 년 유라시아 분쟁 때도 끝났다 싶으면 오백 퍼센트가 오르고요. 필리핀 마이, 마위 전투에서도 오백오십 퍼센트, 서아프리카 충돌에서도 이백오십 퍼센트. 자, 러시아 유크레인 전쟁 거의 끝나지 않았죠. 근데 발발 직후에 칠십 퍼센트가 하락을 했습니다, 비트코인이. 자, 물론 이제 우리가 뭐 조정 구간, 병합 구간에 있어서 그렇다 뭐 한다 그러는데 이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데 어, 유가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아요. 그 이유를 이제 천천히 알려드릴게요. 그래프만 보더라도 끝나고 난 직전에 이천십오 년에도 상승을 했어요. 이천십칠 년에도 마라위 전투에서 이제 필리핀 이천십칠 년 끝나자마자 상승했어요. 그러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 그리고 유크레인 전쟁 때 칠십 퍼센트 폭락하고요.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끝나자마자 이천이십삼 년도에 유가 폭락하면서 기대감이 또 올라요. 그리고 지금 어때요? 우리, 어, 이란하고 이스라엘 전쟁 터지고 그러고 바로 지금 끝났죠. 이제 그 유가가 폭등했다가 폭락을 한 부분을 이제 뒤에서 보여드릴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트코인이 잘 버텼어요. 그렇다는 뜻은 뭐예요? 이제 폭발을 할 시기다. 위로 올라갈 시기다. 자, 그러면은 핵심 변수가 유가다. 유가가 상승을 하잖아요. 그럼 경기가 둔화가 되면서 인플레이션이 유발이 돼요. 그럼 비트코인이 약세죠. 모든 건 이제 예측이에요. 사실 예측이긴 한데, 자, 유가가 하락하고 또는 안정돼요. 그럼 비트코인한테는 뭐예요? 긍정적이에요. 전쟁 그 자체보다 유가의 방향성이 더 중요하다는 거죠. 자, 유가가 상승하면 소비 투자가 감소합니다. 그죠? 아끼는 거예요. 왜? 모든 것이 오르니까. 자, 그래서 경기가 둔화돼요. 쥐약이죠. 비트코인한테도 그렇고 주식한테도 그렇고 다 쥐약이에요. 그리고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는 유가 상승하면 물가가 상승하고 금리가 인상이 돼야 돼요. 그걸 잡아야 되니까. 그죠? 그러니까 지금 비트코인이 파월 눈치를 계속 보잖아요. 파월이 계속 고금리 때리고 있으니까 금리가 낮아야 비트코인한테는 좋다. 기대감만으로도 움직이긴 하지만, 그래서 칠월에 그 기대감으로 팔월에, 칠월에 안 내리면 팔월에 내릴 기대감으로 오르고 칠월에 내린다고 하면 더 좋고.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이 버티고 있는 거예요. 저 위에서 계속 외줄타기 하고 있죠. 그래서, 어, 유가가 상승하면 비트코인 등 위험자산에 부정적인 영향을 끼친다. 지금 보시면요, 이 지금 비트코인 하얀색의 비트코인 차트고 오일 트렌드가 이건 뭐냐면요, 뒤집어 놓은 거예요. 뒤집어 놓은 거. 반대로 움직인단 말이에요, 원래. 그래서 오른쪽 보시면 오십, 삼십, 십, 백 이렇게 움직이죠. 상승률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뜻하는 거기 때문에 뒤집어 놓으면 기가 막히게 비슷합니다. 기가 막히게 비슷해요. 어, 그럼 지금은 어떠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지금은 이럼에도 불구하고 버티고 있다는 거예요. 버티고 있어요. 그럼 이제 뭐 할 시기예요? 폭락할 시기고 더 올라갈 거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폭발을 하기 직전이라는 거예요, 비트코인이. 자, 그래서 그럼 유가와 또 뭐가 관계가 있냐? 십 년 국채 수익률하고 관계가 있어요. 십 년 국채 수익률. 그러니까 십 년 국채 금리는 시장의 성장과 인플레이션의 기대를 반영합니다. 그래서 유가가 상승하잖아요. 그럼 인플레이션 우려가 급증이 되고 금리가 상승을 해요. 그죠? 그죠? 근데 금리가 상승해요. 그럼 어떻게 돼요? 대출 비용 같은 게 증가를 해요. 그죠?